해양 레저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솔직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알아보는 마린리뷰쇼 스타보트 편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인사말과 그리고 스타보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의 대표 최순석입니다. 저희 스타보트는 전 세계에 유수한 보트를 수입하고 그 보트를 관리, 차터링 해주는 종합적인 레저보트 회사입니다.
그러면 요즘 잘 나가는 보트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예전하고는 다르게 이제 두 가지 트렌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네.
보통 일반적으로 센터 콘솔에서는 화장실이 있는 센터 콘솔, 하지만 작으면서도 끌고 다닐 수 있는 게 첫 번째 트렌드고, 두 번째 트렌드는 바로 파일럿 하우스죠.
와, 네. 네.
전면이 그래서 삼면이 유리로 된 하우스 타입인데, 예전에 구형 그 모델 같이 아이젠그라스 같은 비닐로 된 게 아닌 삼면 유리로 되어져 있는 모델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네. 시야가 정말 좋겠네요.
맞습니다. 예.
이 스타보트에서 정말 다양한 보트들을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는 있는데 그 보트들을 선정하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대표님만의 기준. 그런 기준들이 뭐가 있을까요?
예. 제일 먼저 저희가 이제 기준을 삼고 있는 것은 안전성입니다.
아, 가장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보트 회사의 규모와 그 보트 회사의 그 만듦새를 보고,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디자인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네.
예, 디자인이 어느 정도 되어져 있는 보트여야지만, 제 나름대로는 저는 이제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네. 네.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가격이죠. 너무 비싼 보트들이 한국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가격이 좋으면서 가성비가 좋은 보트를 저희가 많이 찾고 있습니다.
가격. 그렇죠. 아, 제가 좀 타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자, 한번 가보시죠.
<laughs> 네.
네.
<laughs> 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보트가 바로 뒤에 있는데요. 이 보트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자, 뒤에 있는 보트는 유럽 카닉사의 185라는 센터 콘솔 보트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 보트는 19피트 보트이면서 레저 보트하고 낚시 보트를 겸할 수 있는 보트입니다. 예.
레저와 낚시를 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총 몇 명까지 탑승이 가능할까요?
예, 예. 인원수는 8명, 8명이 탈 수 있는 보트입니다.
8명. 네네.
예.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그럼요. 자, 들어가시죠.
네네.
오, 생각보다 깊이감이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탑승을 할 수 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8명이 탑승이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시트가 굉장히 넓게 구성이 돼 있네요.
네.
근데 19피트라고 하셨는데 이 웬만한 19피트의 보트들에 비해서 폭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예. 혹사, 예. 맞습니다. 예, 예. 큰 회사들은 전체적으로 주먹구구식으로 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설계와 그 다음에 테스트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네네. 네. 그쵸.
그래서 transom 쪽에 전체적으로 엉덩이가 넓다 그러죠.
네네네. 네네.
넓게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로 설계를 합니다. 그럼으로써 그게 그 배 자체가 주행성과 그 다음에 롤링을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네. 사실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는 센터 콘솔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진짜 낚시를 위해서만 이 보트가 만들어졌나?
예.
외부에서 봤을 때 그랬는데 여기 앞쪽에 또 파티 보트처럼 테이블이 있고, 근데 이게 시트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편의시설이 돼 있죠. 예. 맞습니다. 앞에 탈부착이 가능한 시트를 적용을 해놓고 그 안에는 우리가 어창 대용으로 쓸 수 있는 피시 박스가 3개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피시 박스가 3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어요.
대부분 보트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네, 그래서 뒤에 피시 박스 2개까지 해서 5개의 피시 박스가 들어가 있는데 강제순환식 어창을 만들기 위해서는 피시 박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왜? 피시 박스를 통해서 거기 고기를 담고 그다음 물을 통해서 강제순환된 물을 통해서 배의 물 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그 피시 박스의 위치와 그 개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네. 그쵸. 네네. 되게 중요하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카닉 시리즈들은 콘솔을 갖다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다양한 종류의 콘솔을 갖다가 운전자에 내지는 낚시인에 맞춰서 콘솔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보트는 1851는 콘솔을 좀 넓은 콘솔만 제작을 하게 돼 있어요. 그 이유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아, 네네.
왜 그런지.
이 넓은 콘솔의 안에 뭔가 비밀이 있다고요?
네. 만에 뭐가 있죠. 근데 여성분들이 실제적으로 4시간에서 5시간씩, 심하면 8시간씩 타는 낚싯배를 별로 타고 싶어 하지가 않아요.
아, 네. 정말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쵸.
근데 이 콘솔에 들어가 봐야 사물함밖에 더 있겠어요? 이 좁은 콘솔에?
뭐가 있을까요? 네, 한번.
여자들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여자들한테 가장 필요한 건?
예. 바로 자,
어머, 공간이 이렇게 넓었어요, 여기가?
네, 화장실이 들어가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스토리지, 특히 이제 이 보트는 가이드 모터를 넣기 때문에 가이드 모터와 관계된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이 공간이 되게 넓어요.
네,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네네네.
셰프님 어디 계세요?
<laughs>
끝나셨나요? <laughs> 네, 네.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 공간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넓네요.
예.
지금 저 들어와 있는 거 보세요. 저 이렇게 한 사람이 들어오고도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막 공간이 넓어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역시 하우스보트다운 이 안정감, 깊이감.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를 그냥 봐도 보기만 해도 좋아요. 사실 하우스보트를.
네.
근데 이제 뒤쪽부터 좀 알아보도록 해요.
네.
여기 이거 제가 알기로는 물칸, 어창이 이런 구조로 이런 모양으로 돼 있는데 뚜껑에 한번 열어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열어볼까요? 네.
네네네. 어?
자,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두 개가 아니라 와,
예, 하나입니다. 하나의 PC 박스예요. 역시 PC 박스가 되겠습니다.
와, 딱 이제 제 보트네 이거.
네, 맞습니다.
부시리 방어 이만한 거.
방어 사이즈, 그죠?
네, 빅게임 이거 와, 1m 넘는 물고기 다 들어가겠네요.
방어 부시리 빅 게임 잡아볼까요? <laughs> 예.
<laughs> 뒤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정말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게 올라오기 또 편하게 이쪽에 보면 계단이 이렇게 사실 물놀이 하기 굉장히 좋게 해놓은 거잖아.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보트는 전투선, 즉 낚시 전용선만 고집하지는 않습니다.
네네.
보통 외국 같은 경우 전부 ladder가 있어요.
아.
swimming ladder죠.
네네. Swimming ladder. 예.
그래서 뭐 스킨스쿠버나 아니면 스노클링을 했을 때 그분들이 올라올 수 있는 이 사다리가 현재 다 기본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네. 맞아. 아, 네. 이 보트에 너무 마음에 드는 건 통창.
네, 맞습니다.
<laughs> 시야가 안에 이 하우스 아닌데도 답답해.
바로 파일럿 하우스의 특징이죠. 네, 시원하죠? 예, 맞습니다.
사실은 하우스가 있어요.
예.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답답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무슨 이렇게 통창이 이렇게 집 앞 거실처럼 <laughs> 네, 있는 이렇게 통창이 있는데 아니 위에도 이렇게 창이.
네, 시원하게 펼쳐져 있죠. 자, 가볼까요? 네. 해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썬루프 역할을 하는 해치가 있고, 네, 맞습니다.
와, 환기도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더울 때 이거 창문 통창 위에까지도 열어놓으면 해치까지 탁 열어놓고 달리면 이 안에 있어도 한여름에도 정말 시원하겠네요.
그렇죠. 시원하죠. 네. 네.
네, 아, 여기 안에 보면 또 양쪽으로 또 해치가 있고 그리고 위에도 또 아, 이 위 공간도 열 수 있게끔.
네.
사실 이 하우스 안에 들어가 있으면 살짝 더워요.
네. 맞습니다. 많이 덥죠.
엄청 답답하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열어놓을 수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좋겠네. 야, 그리고 엄청 활짝 열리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조금 열리거든요.
그렇죠.
<gasps> 이런 해치들?
그 까만색 부분을 돌려주면 고정이 돼요. 내가 원하는 각도에서 돌아갑니다.
완전 통창으로 열리네요. 와, 대박이다. 여기서 낚시를 해도 되겠네. <laughs> 여기서 낚시하기 딱 좋네, 정말. 어머. 아, 정말 너무 좋네요, 정말. 인테리어 구성이 잘 돼 있는데, 여기 이 하우스보트, 이 패밀리형 보트라고 하는데 있어야 될 게 없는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어린이나 또 저처럼 여성을 위해서 있어야 될 게
예. 그렇죠. 뭐 당연히 하우스보트라면 있어야 될 게 이제 전동 화장실이 필요하겠죠.
있어야 되는데. 아, 그쵸.
예, 전동 화장실 당연하죠.
있나요? 아, 있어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 부분을 한번 들어보면, 그렇죠.
아, 이건 또 여기 들어가 있구나. 또 숨겨져. 아, 왜 이렇게 화장실을 숨겨놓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만약에, 자, 보시면 문은 당연히 이제 하드탑으로 닫혀집니다.
<laughs> 네. 네. 네, 이게 화장실이 있고,
예.
자, 하시고, 자, 문을 닫겠습니다.
자, 여기 볼일 있으면 문이, 여기는 뭐 세상.
들어가도 되나요? 네.
네.
<laughs> 자, 네.
<laughs> 어머, 여기는 뭐 일반 공중 화장실보다 편하네.
그렇죠. 맞습니다. 거기 편의시설 한번 말씀드릴까요?
<laughs> 아, 네. 또 다른 편의시설이 있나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 보트는 이제 하우스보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실내 공간에서 비를 안 맞습니다.
네네.
그럼 비를 안 맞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다양한 전기장치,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그 전기장치를 쓸 수가 있어요.
그죠. 네. 맞아요.
자, 왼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자, 왼쪽에 보시면 뭐가 있어요?
네네네. 거기 뭐가 있네? 어머! 아, 여기 막 전기를 220V 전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220V. 맞습니다. 맞습니다. 220V. 이제 옵션 사항이긴 하지만 여기서 220V를 사용해서 커피포트나 전자레인지 내지는 안에 작은 TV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진짜 저 생각지도 못했네요.
아무도 모르죠. 네.
여기 무슨 버튼이 있어서 저는 뭔가 했는데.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소개를 다 해주셨으니까, 설명해 주셨으니까 저 이 보트 타고 어떻게 주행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죠. 한번 나가보실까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런 바다를 한번 달려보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 시크로스 ST705 보트가 이 안전 문제로 특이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요즘 이제 전체적으로 세계적인 추세가 FRP, FRP 사이에다가 불침의 우레탄 폼을 집어넣어서 배의 강도를 높이고 배가 파손됐을 때 불침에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추세예요.
네. 네. 아. 네네.
역시 이 배도 마찬가지로 그런 추세에 맞춰서 불침의 우레탄 폼을 고르게 hull 부분을 위주로 해서 쐈기 때문에 배 무게도 바란스도 맞춰주면서 그 다음에 통통거리는 소리들, 그런 부분들을 잡았고, 그러니까 우레탄 폼을 쏨으로 해서 배한테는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죠.
아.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또 저중심의 안정적인 주행까지 또 가능하게끔, 그리고 절대 침몰하지 않는 보트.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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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정말 안전한 보트겠네요.
맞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이 카닉 보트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저희 카닉보트는 전투 낚시선만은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성분들을 동반한 낚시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맞습니다.
네네. 네. 아, 가족끼리.
가족 단위의 낚시분들, 그다음에 연세가 좀 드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이 화장실도 필요하시면서 좀 쾌적한 시트라든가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필요하신 분들, 하지만 주 목적은 낚시, 이러신 초보분들이나 연세 많이 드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오, 네네. 아, 낚시. 네네네. 그렇지만 전투 낚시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다는 거.
역시 필요하죠. 화장실은.
<laughs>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